Top K-pop musicians were selected by 10 experts in various fields that represent the Korean music industry. Let's find out more about one of these top musicians right now. A group that received training for an average of 6.2 years. The talented group SPICA garnered attention even before their debut. They're back after undergoing a transformation with the help of Lee Hyo-ri. Let's meet the five charming ladies right now.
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스피카입니다.
안녕하세요, 스피카입니다.
안녕하세요.
하고 네가 나타난 거야. 저 멀리 밝게 빛나는 저 별빛 어깨를 두드리는 바람 모두 나를 비춰. 다시 꿈을 꾸네. 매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도 서로를 위해 꼭 잡은 손 다시 날 일으켜. 나는 노래하네.
우리가 처음에 들었을 때도 좀 그랬죠. 뭔가 되게 성공한 뮤지션이 <laughs> 나와서 뭔가 수록곡으로 한 곡 내는 그런, 그러니까 가이드만 들었을 때. 근데 저희가 직접 가사 쓰고 뭔가 했을 때 저희가 녹음을 끝내자마자 아, 이걸 꼭 타이틀로 해야 되겠다. 정말 그 생각이 딱 들었어요.
처음 딱 들어보면 보통 잘 어느 그룹이고 이걸로 컴백을 한다고 잘 그런 선택을 하지는 않을 곡이에요, 사실.
너무 좋았어. 음, 네.
왜냐면 무대 이렇게 상상도 잘 안 되고 무슨 춤을 춰야 될지 댄서분들도 되게 어려워하는 곡이었고, 근데 되게 자연 친화적으로 <laughs> 잘 나온 것 같아요.
구성. <laughs> 친환경.
많은 분들 도움을 주셔서.
네.
저 별빛 어깨를 두드리는 바람 모두 나를 비춰. 다시 꿈을 꾸네. 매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도 서로를 위해 꼭 잡은 손 다시 날 일으켜.
제가 <laughs> 지적, 지적.
아, 지적, 지적? 지적 들어가는 거야?
평소대로 해주세요.
나래.
너 오늘 되게 이쁘다.
<laughs> 특히 나래가 요번에 되게 많이 예뻐진 것 같아요.
내 스타일이야.
물론 원래 예뻤지만 자기한테 잘 맞는 컨셉을 딱 맞는 색깔을 찾았던 것 같고, 왜냐면 옛날 노란 머리 진짜 안 예뻤어요.
진짜 개인적으로 진짜 싫어해요.
<laughs> 굉장히 그 센 화장과 나래 진짜 안 예뻤어요.
<laughs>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.
네, 그리고 보아 언니는 이거 진짜 원래 잘 어울리는 색깔을 해서 또 이렇게 긴 머리로는 처음이잖아요. 그래서 너무 이런 매력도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고요. 너만 디스했다 왜? <laughs> 그리고 주연이는 진짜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. 언니는 진짜 이게 진짜 걱정할 필요가 없었던 게 너무 예쁘고 여성미를 넘어서 너무 이렇게 그렇게 생긴 얼굴이잖아요. 세고 좀 그러니까 이목구비 뚜렷하고 근데 그런 언니한테는 오히려 긴 머리나 웨이브나 이런 게 오히려 너무 좀 보편적으로 보이고 이런 머리가 너무너무 잘 어울렸던 거죠. 좀 아그네스틴처럼 너무 예쁜 얼굴이라서
얼굴만 도드라져 보일 수 있게 해주는 머리인 것 같아요.
딱 그게 딱
액세서리를 언니는 오히려 안 하는 게
삭발을 할까요, 제가?
보영이도 센 거가 좀 안 어울리는 스타일이었는데 지금은 딱 뭐라 해야 될까? 그냥 화장도 연하고 좀 방긋방긋 웃으면서 할 수 있는 그게 너무 좋아요. 보영이가 무대에서 좀 인상도 많이 쓰고 왜냐면 보컬이다 보니까 고음도 많이 하고 이래가지고 무대에서 약간 이런 카리스마를 제일 많이 했는데 지금 막 웃으면서 막 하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분홍색 머리가 저는 항상 그 청순한 검정 머리를 많이 했거든요. 브라운 계열이나. 근데 이렇게 파격적인 스타일이 저는 너무 좋아요. 펑키하고 chunky하고 영하고 뭔가 이렇게 통통 튀는 생글생글한 이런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청키. 감사합니다.
만나서 어디서 뭘 했는지 난 다 알면서 모른 척한 거야. I don't need your love, I don't want no more. 멋지게 끝까지 붉어진 눈에 번지는 눈물을 난 이렇게라도 너를 잡아야겠어 난.
그때는 저희가 곡이 좀 컨셉 자체가 좀 세다고 해야 되나? 저희는 세다고 느끼고 이제 연습을 한 건 아니었는데 슬픔을 표현하고 싶었는데 이제 보시는 분들은 저희를 보고 좀 센 느낌이 있으셨나 봐요. 그래서 약간 센 언니들, 센 끼 이런 좀 느낌이 많이 강했었어요. 그래서 그때 할 때도 괜히 처음에는 슬픈 표정 하려고 하다가 더 막 센 눈빛도 보내고 막 이랬었는데 그때는 좀 지금이랑은 기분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. 워낙 처음이기도 하고 뭣도 모를 때고.
하루하루 이제 계속 활동을 하면서 이제 좀 생각도 많아지고 이제 궁금한 것과 또 어려운 것과 이제 생각들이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그래서 점점 더 앞으로가 더 힘들어질 것 같아요. 이제 알게 되고 이제 궁금한 것들이 많아질 것 같아서. 네.
너무 보고 싶어 너. It's unbelievable. 지친 맘이 말을 해. 너 하나라면 돼.
Look up in the sky. 한숨 쉬지 마, 나와 let it fly.
이제 믿어봐, 날 Right now, I'll be there. 내가 있을게, 옆에 있을게. Oh, 누구보다 힘이 돼줄게. I'll be there. 언제까지나.
나래가 아닐까. 어쨌든 변하긴 변했어요. 하지만 큰 변화가 없어요. <laughs> 근데 그게 매력인데, 이 친구 매력인데요. 저는 옷을 못 입는 게 흉은 아니니까요.
아니, 못 입는 건 아니야.
못 입죠.
뭐라고 하는 것 같아.
야, 네가 꼴등했잖아. 엑스 언니에서
아니야.
제가 꼴등했는데 전 억울해요.
아니야, 못 입는 게 아니라 나래는 뭔가 메이크업을 안 하면 뭔가 안 어울리는 느낌이랄까. <laughs> 그냥 그 트렌디한 거랑 너무 트렌디한 거랑 좀 안 어울려서 얘가 평범한 게 입는 게 난 차라리 얘가 더 이쁜 것 같아. 너무 청순하게 생겼어요. 그냥 화장을 안 해놓으면. 그래가지고 저희가 항상 가수는 뭔가 좀 이렇게 튀어야 되고 항상 일하는 의상을 입어야 되잖아요. 그런 게 좀 안 어울려서 좀 수수하게 입고 다니는데 그게 뭔가 이 친구가 이제 도전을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약간 어긋나는 것 같아.
제가 좋아하는 건 그게 아니야.
근데 요새 보면 되게 점점 더 어울려져 가는 것 같아.
응. 맞아, 맞아.
뭔가.
맞아요.
익숙해져 가는 것 같아.
조금 많이 나아졌어요.
이거 약 중이야.
약이라도 주는 게 어디야. 고마운 줄 알아.
근데 저도 그렇게 말할 처지는 안 되는데 질문을 받았기 때문에 <laughs> 얘기하는 겁니다.
이건 방송에 안 나가는 걸로.
뒤늦게 밝힌 걸로. 뒤늦게 밝힌 걸로.
꼭 내보내주세요.
그렇게 또 빨려 들어가지.
저는 솔직히 막 이렇게 뭐 있지?
너 많아. 너 많다고. 론니.
언니 뭐 있었지?
그러니까 저희가 음원이 이제 좀 잘리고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자꾸 제 자리를 자꾸 와요.
아, 행사할 때.
근데 그거를 본 이제 팬분들이 자꾸 저보고 틀렸다고. 제가 항상 이렇게 막아줬거든요. 근데 김보아 틀렸다.
그게 왜 그러냐면 이 친구가 항상 방송에서 난 춤에 자신이 없다, 뭐 한다. 근데 저는 그런 말을 그냥 안 했거든요. 제가 굳이 그렇게 춤이 뛰어나지도 않는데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자신이 없다 막 이런 걸 팬들이 알고 있으니까 내가 틀린 게 아니라 보아가 틀린 게 돼버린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그냥 가만히 조용히 있었어요.
전 정말 안 틀리고 열심히 잘했거든요. 진짜 못했죠? 이거는 꼭 내보내주세요. 조용히 있었대. 되게 못했죠, 진짜.
뭐 어떻게 나서서 할 수는 없잖아.
그래도 이거는 꼭 내보내주시는 걸로 감사합니다. 네, 네.
누굴 만날 약속도 정해져 있지 않은데
요즘은 힐링돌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아픈 상처와 <laughs> 쓰라린 마음을 힐링해준 힐링돌 요즘은. 근데 저희 매력은 좀 그래도 다른 걸그룹에 좀 걸스럽고 예쁜 반면에 저희는 조금 솔직하고 어떻게 보면 좀 왈가닥일 수도 있고 좀 그냥 좀 더 인간적이고, 인간적이지 않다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이 조금 더 그래도 연예인이면 어쩔 수 없이 좀 꾸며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는 기본적인 꾸밈만 가지고 최대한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네.
<laughs> 너무 자연스러워서 문제죠, 저희는.
좀 안 자연스러워, 그러니까 조금 가식을 가져야 될 필요성이 저희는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면들이 좀 당당하고 솔직한 면들이 좀 다르지 않을까.
매력이지 않을까.
네, 다 매력이고 또 그래도 항상 얘기했지만 1집 때부터 얘기했지만 옛날부터 얘기했지만 무대에서 좀 더
빛을 발해.
라이브로 더 많은 라이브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많이 뺐어요. <laughs> 음성들을. 네. <laughs> 그래서 저희가 조금 다른 느낌을 받긴 받으실 거예요. 좀 다 라이브지만 그래도 좀 더 생생한 목소리가 들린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걸 좀 중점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올해는 이번 연도 시상식 때요. 저희가 무대를 한번 서보고 싶어요. 그게 좀 바람이에요.
네, 저희가 그래도 음악 순위 요즘에는 상위권에 랭크가 돼 있더라고요. 근데 그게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으려면 많은 팬층을 확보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많은 분들이 아실 수 있게 저희가 인지도를 더 많이 알려야 할 것 같아요. 그러려면 더 활발히 활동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
특히 뮤직비디오 반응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많이 길게 활동해봐야 한 달 좀 넘게 할 거 아니에요, Tonight으로. 그래서 이번 활동이 끝나고 다음 또 앨범까지 이 여세를 몰아서 더 좋은 기록을 내는 게 목표입니다.
우리만의 시간, oh yeah. Tonight, tonight is the night. 꿈처럼 너와 내가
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, 저희가 지금 2주차로 Tonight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 앞으로도 더 열심히, 더욱더 열심히 하는 스피카가 될 테니까요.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스피카였습니다.
Tonight, tonight is the night. 그토록 기다렸던 우리만의 시간, oh yeah. Tonight, tonight is the night. 꿈처럼 너와 내가 하나 되는 이 밤, oh yeah, oh.
맘 같지 않은 세상에 답답했지. 등 뒤로 느끼는 시선이 차가웠지. 그래 난 안 돼 못해 포기할 때쯤 내 앞에 짠 하고 네가 나타난 거야.
저 멀리 밝게 빛나는 저 별빛 어깨를 두드리는 바람 모두 나를 비춰 다시 꿈을 꾸네.
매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도 서로를 위해 꼭 잡은 손 다시 널 일으켜 나는 노래하네.
Tonight we're feeling so high. 저 높이 하늘로 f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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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없이 날아올라. Oh yeah.
한 번 더 high fly. 우리는 죽지 않아. Somebody 못난이 인형처럼 울지 않아. 다 같이 get up stand up. 부끄러워 마. 우린 다 주인공일 집집에 가지마.
저 멀리 밝게 빛나는 저 별빛 어깨를 두드리는 바람 모두 나를 비춰 다시 꿈을 꾸네.
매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도 서로를 위해 꼭 잡은 손 다시 널 일으켜 나는 노래하네.
Feels good 눈을 감아 Feels good 너가 보여 Feels good 그게 바로 너야. It's alright.
Oh, oh.
Turn it up. 모두 나를 비춰 다시 꿈을 꾸네. 저 멀리 밝게 빛나는 저 별빛 어깨를 두드리는 바람 모두 나를 비춰 다시 꿈을 꾸네. 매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도 서로를 위해 꼭 잡은 손 다시 널 일으켜 나는 노래하네.